아, 깜짝이야.
그럴 일은 없죠. 괜찮죠.
과연
라방.
안 상관없어.
어? 어. 네. 한 10분 있다 시작. 아.
안녕하십니까.
<laughs>
내 건가 이거?
어. 그러니까 그거 물어본 거였어. 내 건 줄 알고. 지금 거의 한 30분은 호연이 코피어싱 얘기를 하고 있어.
송아지 같다고.
송아지, 송아지.
소띠기네요.
저장하고 돌려보세요. 아, 그 진짜 나 없을 때 무슨 얘기했어?
아, 아까 뭐 아니, 그러니까 너 칭찬해달라고 해갖고 교창이 칭찬이요?
응.
했는데 너 들어왔고 없던 일로 하겠습니다. 이랬어.
아, 그런 거야?
<laughs>
아, 좀만 이따 들어올 걸 그랬나? 나 눈치가 없었네. 잘생겼다, 야.
나 잘생겼다고? 머리가 이거
아니야.
머리가
인터넷 이상.
좀 에바야 지금. 거지존이야. 뭘 해야 될 것 같아.
좀 괜찮은데? 눈 찔러서 그래?
아니 그냥
나 지금 머리가 너 여태 한 것 중에 제일 낫긴 해.
그래?
응.
그 정도야?
응.
고마워.
난 호연이 고등학교 때 머리가 제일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.
경호? 고등학교 때 뭐 했지? 장발? 장발이었나?
하고 쇄골 내야 돼.
장발에 그 섹시한 그 티셔츠.
어디까지 왔었어? 손, 어.
어디까지 했냐고? 이쯤?
이쯤? 더 되지 않았어?
이렇게 파였었지.
나 너 프사에서 봤는데 이 정도도 되지 않았어?
무슨 프사에서 봐.
아, 너 페북.
아, 머리 길이?
어, 머리 길이.
머리, 아, 쇄골까지 왔지. 이쯤까지 왔었지.
아, 이게 더 길지 않았어? 아, 진짜 엄청 장발이었는데?
아, 딱 이쯤이었어. 아, 여기까지는 안 왔어.
안 왔어?
이쯤이었어, 이쯤.
내가 기타 그거를 스트랩을 잘못 본 건가?
뭐, 그러든, 뭐, 그러겠지, 뭐.
아, 뭔가 묶고 다녔는데 뒤를? 아닌가? 안 묶었어?
묶은 건 그거밖에 없어. 그, 인터뷰 잘하는 영상.
아, 그냥 지금 그거 생각하고 있나 보다.
<laughs>
그거 생각하고 있나 보다.
묶은 건 그것뿐이야.
아, 그거 봐야 돼. 보면 안 되지.
아씨, 안 돼.
알았어.
내가 우리끼리니까 보는 거지.
호원님 먼저 기타 라이브 해주세요. 기타 라이브 해달래.
네.
끄덕여봐. 아, 또 그거 생각난다. 너 애기 필터 걸어가지고 한 거. 애기 필터 걸어서 사진 찍은 거.
아,
애기 필터 얘 엄청 잘 어울려요. 호연이.
그 제가 애기같이 해서 올렸던 사진이 있거든요.
원한. 이게 갑자기? 야, 이거 아니잖아. <laughs> 야, 이거 아니잖아.
이거는 저 그 나이 들어 보이게 하는 어플이고요.
걸로 보여줘, 그거. 그거.
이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?
저 1분 뒤에 꺼야 되네.
한 시간 했어 벌써?
응.
에?
언제부터 킨 거야?
거의 뭐, 형 나하고 나서부터?
그래, 내가 게임 두 판 할 동안 키고 있었구나.
2분 20초 남았네.
그럼 게임 한 판이 30분이란 소리야?
어,
개기네.
어우.
두 판 다 이겼지.
오.
왜? 뭐가?
나 좀 하지?
아.
게임을 이겼으니까 그럼 기분 좋게 작업을 해볼까?
호연이 기타 선생님으로서 내가 좀 가르쳐줘야 되나?
아,
호현이의 기타 선생님?
한 수 배워.
어.
한 수 배워, 한 수 배워.
자, 이건 G 코드야. 내가 그때 알려줬지.
아.
어.
그 잘,
이건 D. D인데 이건 약간 이거 안 치고 치면 좋아.
어.
응, D minor.
저거 하는데 6주 걸렸어.
D minor.
아, 자, 이건 뭐야?
왜 D minor 왜 건너뛰어요?
D minor.
D 마이너? D 마이너.
오!
알지.
오!
<laughs> 오!
내가 맞잖아. 여기 내 제자.
아, <laughs> 여기 제자. 여기 제자, 선생님.
아주 좋은 제자를 둬가지고
여기 선생님. 여기 제자, 선생님. 네, 여기 선생님.
뭐 이제 이런 건 C도 약간 위에 밑도 이렇게 잡고 이렇게.
오!
<laughs> 네, 제자로서 느낌이 어때요?
알지? 이제.